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 행복하옵니다. 당신 집에 사는 이들, 그들은 영원토록 당신을 찬양하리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은요 1830 교회 여러분들, 예, 그래요. 오늘은 우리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배필 성요셉 대축일 미사로 봉헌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1년에 한 번은 꼭 이 마태오복음 1장 16절부터 24절에 있는 이 말씀을 듣거나 혹은 루카복음 2장 41절부터 51절 말씀, 요 두 말씀 중에 하나를 듣는데, 오늘은 이렇게 마태오복음을 전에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그래요. 사실 이 요셉 성인께서는 참 성경에 많이 안 등장해요. 별로 등장하지 않아서 그렇게 많은 행실이 알려진 거는 없고 행적이 별로 없기는 하나 이 한 편의 이야기 안에서 우리는 많은 거를 볼 수 있어요. 근데 특별히 성 요셉 이 대축일 통해서 사실 우리가 정말 배워야 할 건요, 의로움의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오늘 주님 공의로우시고 또 사랑 넘치시고 자비로우시고 한 이 주님의 이름, 그 이름을, 그 예수님의 이름을 찬미드리면서 또 그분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요셉 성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실 참된 의로움이 무엇인가 함께 주님께 미리 감사드리고 찬미드리면서 같이 함께 하도록 합시다. 주님의 이름을 찬미드립니다. 자, 오늘 이 요셉 성인께서 성경에도 나와요. 의롭다라고. 예. 여기 보면요. 1장 19절에 예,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이 의로운 사람이란 말의 의미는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의롭다 그럴 때 뭔가 정의롭게 똑부러지게, 그래서 정말 이 깨끗하고 아주 강직하고 또 굳센 어떤 이미지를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독서, 제2독서 사도 바울의 로마서 말씀에서 굉장히 이 의로움의 의미를 잘 알려주고 있어요. 뭐냐면요, 율법을 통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얻은 의로움을 통해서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받은 거예요. 얻게 된 거예요. 예. 그래서 보면요, 사실 이게 창세기 15장 아마 말씀 안 놓고 해설하는 건데, 사실은 주님의 약속은 믿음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고, 예, 오늘 로마서 4장 16절 말씀을 제가 들려드리는 거예요. 약속은 믿음에 따라 이루어지고 은총으로 주어집니다. 예, 그래요. 이는 약속이 모든 후손에게, 곧 율법에 따라 사는 이들뿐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에 따라 사는 이들에게도 보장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아브라함이 이때 당치지 않은 약속을 받잖아요. 75세의 부르심을 받고 하느님을 따라 나서서 정말 하느님께서 알려주시는 곳, 어딘지도 모르는 그곳을 내 가족과 친척과 고향을 떠나서 따라서 유목민이 되어서 살아가는데 계속 자녀가 없었지요. 사라도, 아내인 사라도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너 뭐 지금 이 강변의 모래알처럼 저 한데 지금 별 세어봐라. 저 셀 수 없는 별처럼 내가 너에게 후손을 주겠다. 근데 이를 믿으니 의로움으로 인정하셨다라 그러거든요. 즉 이런 믿음을 통해서 얻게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얻게 되는 의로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요셉 성인도 보면요, 의로운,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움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법대로 지키고 말 그 규정대로 지키는 거가 아닌 그 마음 본바탕이 하느님의 마음을 지닌 사람이에요. 믿음으로 하느님의 마음을 지닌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셉 성인의 정말 이 뿌려져 있는 그 의로움의 씨앗이 어디서 드러나냐면요, 1장 19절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성경에서 보는 하나님의 시선은요, 그래요. 뭐냐 하면 사람의 기준으로 봤을 땐 이게 막 딜레마에 빠지면서 내가 그래도 우리 있는 이 율법대로 해야겠지, 내가 사랑하는 마리아지만 율법대로 해서 법대로 처리해서 마리아가 이 율법대로 가야 돼 라고 하면서 율법을 통해서 가려고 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뿌려놓은 참된 씨앗, 의로움의 씨앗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벌써 이런 마음가짐을 가졌기에 성경은 믿음의 사람, 의로움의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꿈에 나타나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는데, 아, 그냥 조용히 파혼해야지. 그래도 이거를 남 모르게 처리해야지. 그래도 마리아를 위해서. 이런 마음 먹고 있을 때 그때 천사가 꿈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야기하죠. 예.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24절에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라고 마무리가 됩니다. 즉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얻게 됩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아들의 아버지가 되는 의로움의 의로움과 그 영광을 얻게 되는 거죠. 예, 잘 보셔야 돼요. 아브라함도 그 당치도 않은, 인간적으로 봤을 때, 세상적으로 봤을 때 이 늙은이가 내 아내도 이제 아이고 내 아내 월경도 끝났는데 이 늙은이가 아들을 낳는다고요? 그래서 저 별들만큼 셀 수 없이 자손이 많아진다고요? 믿음으로 받아들였어요. 당치도 않는 것을. 마찬가지예요. 요셉 성인께서도 당치도 않은, 아니 남자와 나랑 관계한 적이 없는 내 약혼녀가 마리아가 아이를 가졌는데 어떤 남자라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 예, 당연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요. 예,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했을 때 말도 안 되라는 생각 이전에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이게 의로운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믿음을 통한 의로움은 우리가 얻으려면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되는가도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 이 요셉 성인을 통해서 잘 봐야 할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의 삶은 만만치가 않잖아요. 내 약혼녀인 마리아가, 성모님이 임신을 했대. 그리고 듣게 될 거 아니에요. 돌아 돌아. 그러면은 요셉 성인께서 바로 아버지 야곱에게 찾아가서 어머니에게 막 찾아가서 막 말을 막 하고 했을까요? 아닐 거예요. 분명히 전 아니다에 걸어요. 이거를 가슴에 품고, 예, 분별하기 위해서, 식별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무슨 뜻이 있는지, 이게 주님 앞에서 나에게 주님께서 무엇을 뜻하시고 원하시는지를 알기 위해서 정말로 입을 닫고 주님께 갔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주님 앞에 가서 분별해야 돼요. 우리가 좀 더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많이 했다는 이유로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저를 바탕으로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벌써 어떤 일이 있으면 판단이 서버려요. 사실 옳다 그르다 정도는 알지요. 그 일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을 때 기본적인 내용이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런 판단이 서서 또 어디서, 그러니까 알고 들은 건 많으니까 교회 가르침과 성경 말씀이 조립이 돼요. 저는 벌써. 그러면서 판단을 딱 해버려요. 근데 제 자신의, 정말 제 자아를 부수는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요, 끊임없이 판단하고자 하는 유혹이 와요. 판단해서 심판으로 이어지는. 그래서 결론이 나버리는, 저 사람은 그래, 쟤는 이래 라고 하는 그 판단. 예. 그러니까 옳다 그르다 정도만은 주님 앞에 가서 또 가기 전에 어느 정도 판단은 되겠지만 사람을 결정지어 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건 심판이거든요. 예. 근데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그래서 그 사람의 가치가 그렇게 돼버리고 존재가 그렇게 돼버리는. 그러니까 내가 그런 마음으로 대해버리는. 그래서 존중하는 마음이 없어지는. 존중하지 않는 자세. 선을 긋고 갈라서는 자세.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것들이 있다 보니까, 예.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루카복음에 우리 사순절 일주일 루카복음에서 마귀의 유혹 듣잖아요. 근데 루카복음은 사가는 굉장히 정리를 잘한 거예요. 편집을. 세 번째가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올라가서 시편 말씀 인용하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성전에서 뛰어내려봐라. 꼭대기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네 발 다치지 않게 너를 지켜주시리라고 성경 말씀에 있지 않느냐. 시편 말씀을 인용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마귀도 인용을 해요. 이걸 어떻게 분별하냐면요, 내 안에서 판단이 되어질 때 막 그 사람에 대한 어떤 막 존중하지 않는 마음, 무시하는 마음, 혹은 그 다음에 뭐 저 사람 믿음 저것밖에 안 되네 내지 이런 판단들이 있어요. 그리고 감정이 있어요. 냉랭해지고 존중하지 않으려거나 무시하거나, 혹은 내가 가까운 내 주변의 사람이면 어때요? 막 화가 나거나, 분노하게 되고 화가 나게 되고, 이런 마음이면 이거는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일 리가 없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나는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화가 나는 건 널 사랑하기 때문이야. 너 내가 주님을 좀 아는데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지 않니? 교회 가르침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있지 않니? 너 왜 안 해? 해야지. 그러면서 나는 주님, 제가 오늘도 주님 앞에 정의로운 일을 했나이다. 의로운 일을 했습니다. 당신께서는 불의한 걸 보면은 사랑으로 가르치라 했습니다. 착각하는 거예요.
마음 안에서 온전한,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은 너무 명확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사실은요, 사랑의 마음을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땐요, 사랑의 마음에서 오는 아픔 속에서 나오는 말씀이어야 돼요. 지극히 불쌍하고 가엾게 여기고 그 죄에 빠져있는 그를 정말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는 그 불쌍하고 가엾음, 그게 1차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 마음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일반적으로 놓고 얘기하는 건데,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인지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 같은 거짓된 마음, 어둠의 세력이 주는 마음인지를 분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 성인도 이거를 막 화가 난다고 가족들한테 얘기하지 않고 막 그런 판단 속에서 얘기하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져갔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중대한 사안입니까? 이게 요셉 성인 아버지인 야곱에게, 어머니에게 말씀을 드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떻게 알아요? 집안 싸움이 될지, 아니면 마을이 다 알아가지고 마리아를 끌어내서 돌로 쳐 죽일지, 율법 그대로 하자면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셉 성인은 온갖 괴로움과 아픔 속에서 먼저 분별하기 위해서, 그리고 분별이 되려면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분노하는 마음, 존중하는 거나 무시하는 마음, 그 사람 배신감 등등의 이런 어떤 부정적이고 어떤 악한 마음에서 오는 기인하는 죄성에서 뿌리하는 마음이 올라오지가 않거든요. 그 마음까지 다 죽이는 시간, 내 자아가 다 죽어지는 시간, 주님 앞에 정말로 깨끗한 마음으로 서는 시간을 가져야만 올바른 분별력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내가 잘 알아서 식별한다 함부로 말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입을 닫으시고 마음 안에서 정말로 완전히 그런 분노, 화, 무시함, 판단함, 심판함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는 마음이 될 때까지 주님 앞에서 기도드리셔야 돼요. 그리고 내 영혼을 깨끗이 비우셔야 돼요. 아이고 신부님, 그럼 언제 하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본성이 인간은 교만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주님의 뜻에 의한 의로움의 판단이 아닌 거예요. 분별력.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아까 얘기했죠. 같이 주님께 가져가라고 기도해야 돼요. 예. 정말 주님의 존재 앞에 만나서 하라는 얘기예요. 그냥 그때그때 드는 내가 아는 성경 구절, 떠오르는 성경 구절 이런 걸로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게, 주님 앞에 먼저 그 존재 앞에 가서 그분의 현존 앞에서 함께 있어야 돼요. 예. 이 시간을 꼭 가지셔야 돼요.
기도의 힘이 필요한 이유는 거기에 있어요. 그럴 때 주님께서 나에게 내 마음을 정리해 주시고 내 마음 안에 당신의 생각을, 당신의 마음을 넣어주세요. 우리는 주님의 은총으로 사는 존재들이고 그 은총과 은혜를 힘입어서 살아가는 존재들이고 행동할 수 있는 존재들이에요. 내 힘으로 뭘 지켜서 힘으로 구원받지 못해요. 내가 스스로 뭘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주시는 믿음과 사랑, 그분께서 주시는 그 은총을 통해서 우린 통로로서 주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는 거예요. 통로예요, 통로. 스피커이고 저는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통로를 온전히 깨끗하게 내어드려서 주님께서 이 주님의 성령께서 저를 지배하시고 말이 나가게 하소서, 제 혀를 당신께서 잡아서 쓰소서, 이 시간을 온전히 살라 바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시간조차도. 예를 들면 그런 것처럼 그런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주님의 현존 앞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확증받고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이 꿈은 요셉으로 하여금, 이 요셉 성인으로 하여금 깨우쳐 주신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맞아, 드려. 그게 맞아. 너 지금 조용히 헤어지려고 파혼하려고 그러는데 그러지 마. 확증시켜주는 거예요. 꿈으로써. 그러니 이걸 믿음으로 받아들여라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감사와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이 삶 속에서 이런 일이 있을 때 잘못되고 내 뜻대로 안 됐어요. 내 기대대로 안 돼서 무너졌어요. 내 기대가, 내 마음이 무너졌어요. 그럴 때 정말로 우리가 마음을 어둠에 뺏기지 않으려면, 마귀에게 뺏기지 않으려면 감사와 기쁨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죠. 요셉 성인도 저는 여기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버리지 않고 꼭 붙잡으면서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따라갔어요. 안 그랬으면 분노에 휩싸여서 배신감에 휩싸여서 가정 문제, 가문 간의 문제가 됐을 거고 그러면 더욱 안 좋은 일이 벌어졌을 거예요. 그러나 그 성경에서는 그래서 요셉 성인을 의롭다고 한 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의로운 사람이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첫 번째로 율법대로 규정대로 따르지 않았어요. 그 유대교의 규칙대로 그 글자에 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도 지금 우리 복음이 선포된 우리의 신앙생활도 주님의 성령 안에서 그분의 말씀 안에서 이루어져야지 죽은 글자로 이루어지면 안 돼요. 성경도 글자로 읽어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죽은 말로 받아들여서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어쨌든 말이 조금 이렇게 격까지 쳐서 새어나가 버렸는데 그 기쁨과 감사와 기쁨 속에서, 그러니까 감사할 수 없고 기쁠 수가 없는 일인데 오히려 그럴 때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고 춤을 추면서 기뻐할 때 사실은 영적으로는 우리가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거든요. 예.
그런 마음, 그런 감사 속에서 주님, 제 기대가 무너졌지만 여기에도 당신의 뜻이 있겠지요. 당신의 이름을 높이 올리고 찬미드리고 당신을 따라갑니다라는 감사와 기쁨 안에서 살아가는 거. 상황은 안 좋고 집은 무너지고 그래요. 외양간에 소는 도망가고, 예. 하박국 예언서의 말씀처럼 포도주 나무에는 소출이 없고 곡식들은 열리지 않았어도 나는 내 주 하나님 야훼 안에서 기뻐하리라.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고, 요셉 성인께서도 이 일을 그런 속에서 가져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의 마음을 지니기 위해서 주님께 매달리는 삶을 살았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예. 이제 이 요셉 성인의 어떤 이 과정에서 다 드러나지만 겸손함이에요. 그러니까 정말로 요셉 성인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한 말을 들은 이유 중에는 겸손함이 있었어요. 뭐냐면요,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고 남 모르게 마리아가 파혼하기로, 예. 나에게 그렇게 아픔을 줬는데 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에 대한 존중감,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이 있었어요. 내 마음 같아서는 내가 이렇게 아픈데, 아니요. 자아를 꺾을 줄 알았고 율법 이상의 사랑의 실천을 하기 위한 자기 자신을 꺾을 수 있는 겸손함이 있었어요. 그 겸손함, 하나님 앞에 나도 죄인임을 알기에 다른 사람의 삶을 함부로, 율법을 통해서 함부로 부과하지 않았어요. 예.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좀 더 마음, 이 억울하고 분한 마음을, 배신감 느끼는 마음을 풀기 위해서, 분노를 풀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예. 한 사람의 삶을 생각했어요. 성모님의 삶을 생각하고 그 사람의 생명을 생각했고 존재 가치를 생각했어요. 그건 겸손함에서 나오는 거예요. 나 역시 주님 앞에 죄인이고 나 역시 하나의 어쩔 수 없는 인간임을, 별 볼 일 없는 존재임을, 작은 자임을, 낮은 자임을 아는 겸손함이 의로운 마음을, 의로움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거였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내 자신이 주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 더 작은 자가 되고 내가 짓밟히고 내가 억울하고 내가 언통이 터져도 용서할 수 있는 마음, 그리고 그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미워하지 않고 존중하고자 하는 마음, 이 마음이 바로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내가 낮아지고 작아질 때, 작은 자가 되는 주님 앞에서 내가 어쩔 수 없는 죄인이고 나 역시 다르지 않음을 고백하는 그 겸손한 마음일 때, 정말 비천하고 낮아진 마음일 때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요셉 성인은 겸손함이 있었던 사람이고 겸손의 그 길을 걸었기 때문에 성모님을 아내로 맞아들일 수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은요, 사랑이에요. 예. 율법들을 해도 됐을 거예요. 세상 사람들 눈에는.
이 유대교가 지배하는 이 사회에서는 그렇게 해도 어느 누구도 요셉 성인에게 잘못했다고 안 해요. 아, 너 잘했다. 의롭다. 라고 했을 거예요. 오히려 그건 세상의 눈일 뿐이죠. 그러나 사랑의 시선, 정말 한 영혼 영혼의 값을 다 알고 한 영혼 영혼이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알고 어떤 이유로 어떻게 됐는지를 모든 인간관계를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사랑의 시선으로 봤을 때 다르잖아요. 예, 달라져요. 바로 그것을 요셉 성인께서는 그 사랑을, 주님께 그 사랑을 구하면서 또 자기 자신도 그 사랑을 따라 살아갔기에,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으로서 의를 실현할 수 있었어요. 이 하나님의 의가 믿음 안에서 그렇게 얻어진 거예요. 바로 분별하고 기도드리고 기도의 힘을 믿고 기도드리고 그다음에 감사와 기쁨으로 그다음에 겸손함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이 다섯 가지를 덕을 무기를 장착했기에 영적 덕을 장착했기에 믿음 안에서 참다운 의로운 사람, 예수님의 아버지가 된 거예요. 예수님을 낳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 다섯 가지 잘 기억하세요. 예. 항상 주님 앞에 가서 분별하십시오. 그분께 가십시오. 그리고 그분께 기도드리십시오. 그분의 현존 안에서 함께 하십시오. 예. 내가 아는 거 가지고 내 자기 의로 내 깨달음 가지고 얘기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예. 그건 자기 의에 불과해요. 자기에 불과하고 내 자존심 세운 거에 불과해요. 결국에는. 세 번째로 감사와 기쁨으로 그 상황이 나를 무너뜨리고 힘들게 할지라도 주님 앞에 감사와 기쁨으로 오히려 더 찬미드리고 더 기도드리면서, 예, 내가 어둠에 잡히지 않도록 주님의 빛 안에서 의로움과 거룩함의 옷을 입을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그럴 때 참으로 주님께서 의로운 사람으로 믿음을 통해서 의로움을 얻게 돼요. 네 번째로 겸손한 마음, 예, 낮은 자, 작은 자, 나도 죄인이었음을, 나도 어쩔 수 없는 주님 앞에선 어쩔 수 없는 죄인이기에, 예, 낮추고 비천한 마음으로 주님의 시선을 받도록, 주님의 뜻을 받도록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 우리의 계명도 사랑이 없으면요 엄청 무서운 그 폭력이 되는 게 많아요. 보면은 정말 너무너무 딱딱하고 지키기 어려운, 이 한 인간이 지켜내기 어려운 계명들이거든요. 그렇잖아요. 원수를 사랑하여라. 이게 사랑 없이 그냥 원수를 사랑해야지 하면 이게 얼마나 폭력입니까? 당신이 내 처지를 알아요? 왜 나한테 그러십니까? 나 억울해요. 더 반항심만 생기고 반발감만 들고 화가 나요.
그래서 이 쓰여진 계명들이 글자로만 올 때는 무서운 일이 벌어져요. 그러나 정말 주님의 사랑을 구하면서 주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의 마음 안에 당신의 사랑을 부어주세요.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받게 해주세요. 당신의 큰 마음을 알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우리가 사랑을 실천해 나가려고 할 때, 주님의 그 사랑을 받으면서 나갈 때 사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온전한 의로움을 이룰 수 있는 거죠. 이 의로운 사람 요셉은 그래서 주님 앞에 진리의 빛 안에서, 사랑의 빛 안에서 정말 예수님을 삶에서 낳은 거예요. 그리고 그를 그 아버지로서 길러내면서 살아간 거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삶에서 이 5가지를 실천해 나갈 때 우리 삶 안에서 예수님이 태어나는 거예요. 사랑이 이루어지고 믿음이 완성되고 일치가 이루어지고 기쁨이 있고 참평화가 있고 이 모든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 우리 삶 안에서 예수님이 태어난 것과 동일해요. 네. 성모님과 요셉 성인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지녀야 할 영성은 우리 삶 안에서 예수님을 낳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그분의 성령의 열매, 맺어주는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고 이런 것들이 예수님이 태어나는 의미들이에요. 삶 속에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우리 삶 속에서 예수님을 잘 낳는 이 5가지 실천으로 분별, 분별함, 분별하기 위해서 기도함, 그 다음에 감사와 기쁨, 겸손, 사랑으로 믿음 안에서 의로움 얻는 의로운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 주님께 우리 모두 기도드리면서 이 미사 봉헌합시다. 아멘.